마이크랑 뭐 삼각대랑 티, 추리닝, 후드 집업. 가방은 이걸로 끝.
어, 그래. 잘 놀다 와.
음.
Stars fall at my feet, keep me grounded as I reach higher than I see. Is there something there for me? Pulling back the rain.
아, 이거 날씨 어떡하냐?
답이 없는데?
머리 봐.
날개를 폈어.
<laughs> 그러니까. 오늘의 테마는 뭐죠?
오늘의 테마는 우정여행.
우정여행. 초등학교 친구들의 우정여행.
한 명 빼고.
저는
저는 맨날 혼자 다녀.
맨날 혼자 다녀.
비행기 타면 무섭지 않냐?
나 좀, 좀 무서워. 지금 약간 대학 영화의 클리셰들이 막 몇 개 보이거든.
갑자기 막 번개 치고 막.
어, 갑자기 막 산소 마스크 떨어지고.
중요한 게 뭔지 알아?
뭐지?
우리 한 시간밖에 안 가.
No, no, I won't apologize for the fire in my eyes. Let me show you my, my true colors. It ain't your rainbow.
도착했습니다. 감사합니다. 택시 타고 갑시다. 내 앞에 타?
어.
안녕하세요. 아니, 거기가 그 게장집이랑 가깝나? 네.
게장집? 어디 게장집?
게장집 맛있는데 아세요, 사장님?
맛있는데?
기, 기사님들이 막
<laughs> 이제 우리들이 추천한 데는 청정게장, 꽃게 일 번가, 명동게장 그 세 군데.
명동게장? 장범준을 영웅으로 만나요?
장범준?
네. 그 여수 밤바다.
여, 여수 밤바다?
네.
한때는 그랬지.
거의 여수의 영웅이라던데.
<laughs> 아, 근데 지금도 얘기를 들어보면 밤에 사람들이 술 취하면 꼭 그 노래를 부르고 다닌대요.
어... <laughs>
이게 삼 인분 같이 나온 거죠?
리필도 되나요? 알겠습니다.
다 찍었네.
맛있었나요?
아, 너무 개걸스럽게 먹었어요.
어떠셨죠? 진짜 약간 탐욕스러운 맛 그 자체였습니다.
여기가 저희의 숙소. 어, 숙소에 들어왔습니다. 숙소가 얼마라고?
삼만 원.
십삼만 원. 세 명이서 십삼만 원이면은 대충
사만, 사만 삼천 원?
이 정도면은 혜자지.
물.
모텔이나 호텔 이런 거 생각해보면 이 정도면 혜자다. 그리고 방도 두 개, 주방도 있어.
일단 킹 사이즈는 내 겁니다.
자꾸 킹 사이즈 욕심내네.
아니, 왜냐면 내가 술 먹으면 코 골 수도 있으니까.
아, 나 earplug 갖고 왔어.
아니, 뭔 상관이야.
괜찮아.
이어플러그 소용이 없을 만큼 골면 어떡하려고.
아니야, 괜...
우리 내가 여기 있으면 되겠네.
아니, 내가 내가 여기 있어야 돼, 내가.
아니지. earplug를 얘 콧구멍에 꽂으면 돼.
이 사람 죽으려는 건가?
<laughs> 좋은 방법이 있었는데.
아니 취하게 안 먹으면 되지.
아니면
근데 나는 일단 안 취해.
나도 안 취해. 나도 안 취한단 말이야.
너? 너는?
알딸딸은 할 것 같아.
<laughs> 맞아?
맞지?
일단 쟤는 무조건 취해.
나 절, 저, 저, 저 절대 안 취해요.
유고는 진짜 아, 괜찮아 괜찮아 하다가 갑자기 훅 가, 어느 순간.
약간 제이슨이랬나? 와!
<laughs> 약간 그런 스타일이야.
화장실도 있어. 그래?
우와! 그냥 깡계란이야.
그래? 약간 훈제계란? 나 훈제계란 되고 싶어. 아까 전에 먹었던 게장집 진짜 처음 먹은 친구도 와, 이제껏 먹었던 게장은 게장이 아니구나 라고 말했을 정도로 진짜 맛있었습니다. 사실 원래 인터넷에서 찾아서 갈라 그랬었는데 기사님 말씀이 뭔가 더 신뢰성이 있더라고. 여러분들도 그냥 택시 기사님한테 물어보세요. 그게 제일 괜찮을 수도. 새마을 커피가 눈에 보여서 저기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아이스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약간 냉커피일 것 같아. 아, 저희 아이스 아메리카노 세 잔 주세요. 이렇게. 이게 진짜 감성이다. 좋은데? 평소에 좀 다를까? 괜찮아.
하니까 좀 괜찮네.
그래?
눈썹 영향인가? 오늘 좀, 오늘 좀 괜찮네.
눈썹도 어제 다듬고 꾸미면 나쁘지 않구나.
또 띄워줬더니 또 당연한 줄 알고.
아니 좀 약간 약간 근데 좀 싸가지 없게 생겼어.
그거 칭찬이야, 남자한테.
아 그래? 좀 싸가지 없게 생기지 않았냐?
아, 그래?
약간 싸가지 없게 생겼다. 기생오라비처럼 생겼다. 이거 잘생긴 거.
양아치 같다.
어, 좀 잘생긴 거야.
<laughs> 맞아.
귀엽다네.
아, 맞아. 아, 근데 귀엽다는 거는 정말, 정말 귀여워서 그랬을 수도 있고. 이게 약간 두 가지로 나뉜대.
진짜 할 말 없을 때.
어.
약간 아담하거나.
어.
아 작은데 못생기면 그냥 귀여운 거겠지.
누가 너무 귀엽대?
아니? 그런 말 들어본 적이 없는데?
이거 귀여워.
어, 유고 귀여워.
죽이고 싶다 그러면.
<laughs>
저희 영업당했거든요. 만 삼천 원에 오동도 일주 시켜준다고 해서 지금 모터보트 타러 가고 있습니다.
예, 꼴찌가 머리도 제주를 세 사람. 천체 가면 뭔 맛으로 타?
저희 젖으면 안 돼요, 저희.
물 안 되죠? 그, 그거 걱정 안 해도 돼.
알겠습니다.
와! 와!
저 바위가 거북이 바위.
거북이 바위!
와, 그래, 그러니까 거북이 바위다.
아, 진짜 거북이처럼 생겼다!
자, 지금 노래 토끼 나오고 있는 바위가 토끼 바위.
토끼 바위! 아, 토끼처럼 생겼네.
이제 여기까지가 사만 원인데 완전 돌아주라니까 나가 더 돌, 돌로 갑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예.
야, 야,
야.
와,
예, 올라가.
아, 감사합니다.
예.
진짜.
대박이지.
네. 야, <laughs> 네, 감사합니다.
이거 이상 없어.
와,
안 걸고.
아, 대박. 어휴,
왜 안 생기지?
오메 오메.
이건 안 타지.
후기 한 말씀.
만원 행복이 이런 게 아닐까 싶습니다. 만 원으로 오동도 일주라니.
만, 와, 진짜.
오동도 다 봤어.
다 봤어, 다 봤어. 아, 여기 여수 벽화마을입니다. 꼭대기까지 올라갔었거든요. 꼭대기에서 이 아, 전경 한번 보여드릴게요. 위에서 약간 밤에 보면 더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벽화들도 되게 잘 돼 있어서 사진 찍을 포토존도 많고, 근데 사실 저 정상에서 찍는 게 최고입니다. 아, 이거 야경도 진짜 예쁠 것 같긴 한데. 뭐라고요?
내리막길이 너무 힘들어요. 오르막길은 더 힘들고요.
무릎 안 좋으신 분들은 피해야 되는 코스입니다.
여기 올 때.
구간별로 다 그림도 다르고 길도 달라요. 내려갈 수 있는 곳도 다르고. 어, 여기 길 진짜 예쁘다.
오메 오메.
무슨 길이지? 약간 여기는 연남동 길 같아. 저, 저 봐라. <laughs> 여기 약간 연남동 느낌 나지 않아?
엄청 촐싹대?
오, 예쁘다. 어? 예쁘다. 와, 미쳤는데?
오.
아.
왜 왜 왜 왜 왜 왜?
아.
여기는 여수 앞바다고요. 여기는 약간 모래사장 이런 게 아니라 다 공원으로 돼 있어요. 저희 케이블카도 있고 네, 잘 돼 있고, 여기 앞에 보면은 다들 바다를 앞으로 해서 술집을 해놨어. 그러니까 바다가 안주인 거죠. 여기는 낭만포차거리입니다. 진짜 이렇게 빨간 포차들이 즐비해 있죠?
여수 밤바다, 여수 밤바다, 빠바바바바바바 둥둥둥.
저, 저기도 뭐 있잖아. 보러 뭐 하고 있냐고. 방금 낭만포차에서 술을 먹었습니다. 지금은 여기가 십칠 도고 지금 낭만포차를 오면 감기 걸리기 십상입니다. 제가 <laughs> 제가 벌써 지금 코가 막히고 너무 추워. 이게 바닷가라서 바닷가 바람이 약간 찬 거 아시죠? 저기에서 지금 먹을 바에는 실내에서 먹는 게 조금 더 나을 수도 있겠다. 여수, 아, 여수 낭만포차 어떻게 생각하셨나요?
여수요? 아, 너무 좋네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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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요, 이거. 저 사진 좀 찍을게요.
<laughs> 아무튼 그렇고요. 저 낭만포차 십 점 만점에 한 지금은 팔 점 정도 드리겠습니다.
준혁 씨 옆으로 가주실래요?
왜냐면 솔직히 내가 더울 때 여기 오면 진짜 잘 놀 수 있거든. 코로나 아니면은 조금 더 신나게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쉬웠다.
뭐가 아쉽죠?
아이, 수건 안 갖고 왔네. 아이씨.
이제 갈 준비가 끝났습니다. 여기는 여수 공항입니다. 교통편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여수에는 버스가 한, 한 번호의 버스가 거의 한 시간에 하나씩 다녀요. 그래서 버스로 이동하기에는 되게 좀 힘들고, 택시나 아니면 렌트카나 뭐 쏘카나 킥보드, 자전거 이런 것도 좀 잘 돼 있어서 그런 거 쓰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요. 이게 케이티엑스로 오는 방법이랑 항공으로 오는 방법이 있는데, 항공이 가격은 비슷한데 한 두 시간 정도 빨리 오고 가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총 네 시간 아끼는 거죠. 에어팟 프로 이용하시면 좋습니다. 항공편 이용할 때. 음... 와, 세계관 최강자들의 만남이야. 제 친구들과 저의 여수 여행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유바!